최근 우리나라에서 스마트 선박 핵심 기술을 세계 어떤 나라보다 앞서 선도하고 있습니다. 어떤 기술들을 가지고 세계를 선도하고 있는지 지금부터 같이 자세히 알아보시죠. 잠깐, 구독은 하셨나요? 구독하시면 올해 한해도 좋은 일이 가득하실 거예요. 현재 친환경 선박 시장은 액화천연가스 연료 중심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볼 땐 환경 규제에 대응하기 위해 암모니아, 메탄 등 대체 연료 추진 선박이 발주될 것이며, 앞서 말한 스마트 선박의 경우 아직 주도권을 확보한 국가가 없어 완전한 자율 운항 기술을 확보하는 곳이 글로벌 조선 시장을 주도하게 될 것이라 많은 전문가들이 이야기합니다. 이런 시장 상황 때문에 많은 국가들이 대체 연료를 이용한 선박과 자율주행이 가능한 선박을 만들기 위해 열을 올리고 있는데요. 한국의 현대중공업그룹이 세계적 가스 관련 행사인 가스텍에서 친환경 기술과 최첨단 디지털 기술을 선보였습니다. 가스텍은 엘엔지와 수소 저탄소 등 가스 분야 세계 최대 전시회이며 올해 오십 주년을 맞는 유서 깊은 전시회입니다. 현대중공업그룹은 지난 오일부터 팔일까지 이탈리아 밀라노에서 개최된 가스텍 이천이십이에 참가하였고, 가스텍 이천이십이에는 전 세계 육십 개 국가 칠백오십 개 기업 삼만 팔천여 명의 관람객들이 방문하였습니다. 이 전시회에서 현대중공업그룹은 총 육십 평 규모의 부스를 마련하여 엘엔지선, 엘피지선 등의 모델을 전시하고 최첨단 기술들을 소개하였습니다. 한국의 최첨단 기술들을 접한 많은 기업들과 사람들이 놀라움을 표시하였고, 그 결과 이 행사 기간 동안 액화이산화탄소 운반선과 암모니아 추진 운반선, 엘엔지 수소 혼소 엔진, 디지털 트윈, 자율운항 솔루션 등에 대해 글로벌 기관 및 기업들로부터 총 열 건의 기술 인증 획득과 기술 협력 엠오유를 체결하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면, 현대중공업그룹은 현대글로비스 지마린 서비스와 공동 개발한 세계 최대 칠만 사천 미터 제곱급 초대형 액화이산화탄소 운반선에 대해 미국 선급협회와 마샬 아일랜드 기구로부터 기본 인증을 받았고, 사만 삼만 미터 제곱급 액화이산화탄소 운반선 역시 로이드 선급 라이베리아 기구로부터 기본 인증을 획득했습니다. 또한 육만 사만 미터 제곱급 암모니아 추진 운반선은 미국 선급협회로부터 인증받았는데요. 이로써 지난해 구월 인증받은 구만 천 미터 제곱급과 더불어 시장의 다양한 요구를 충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외에도 현대중공업그룹은 액화수소 운반선에 필요한 엘엔지 수소, 혼소엔진과 이를 연계한 화물 운영 시스템, 메탄올, 암모니아 등 낮은 인화점을 가진 연료를 공급할 수 있는 저인화점 연료 분사 장치에 대해서도 디엔브이 선급의 기본 인증을 획득했습니다. 현대중공업그룹 자율운항 전문회사인 아비커스도 라이베리아 기국 및 디엔브이 선급과 하이나스 이 점 영의 제품 인증을 위한 엠오유를 체결했는데요. 이런 기분 좋은 소식들에 현대중공업그룹 관계자는 이번 행사 기간 미래 선박 분야를 선도하는 기술력을 인정받게 됐다며 친환경, 디지털 패러다임 전환을 선도해서 이끌 것이라며 포부를 내비쳤습니다.
한국의 기업이 세계를 선도하고 있는 기분 좋은 상황에 산업통상자원부 국가기술표준원에서도 한 건 해냈습니다. 국표원은 십사 일 국제표준화기구에 제안한 선박과 육상간 통신에 활용하기 위한 데이터 송수신 시스템 일반 요구사항이 국제표준 제정의 첫 단계인 신규 작업표준안으로 채택이 된 것인데요. 국제표준은 신규 작업표준안, 작업반 초안, 위원회안, 국제표준안, 최종 국제표준안 등의 절차를 걸쳐 제정됩니다. 한국이 제시한 신규 작업표준안 채택은 국제표준 제정의 첫 관문을 통과한 셈입니다. 한국은 이번 신규 작업표준안 채택 여부를 결정하는 기술위원회 투표에서 중국, 일본, 독일, 노르웨이 등 회원국 대다수의 찬성을 끌어냈다고 산업부는 전했습니다. 신규 작업 표준안으로 채택되려면 기술위 투표에서 삼분의 이 이상 찬성, 오 개국 이상의 전문가 참여 등 두 개 조건이 모두 충족되어야 하지만 한국의 표준안이 그만큼 합리적이고 탄탄하여 모두가 수긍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 통과한 국제표준안은 미래산업의 핵심인 스마트 선박의 데이터 통신에 필요한 선박과 육상 간 데이터 송수신 시스템을 규정하는 표준입니다. 이는 선박과 육상에서 사용하는 시스템들이 상호 호환 가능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주고받도록 전송 방법을 표준화하고 항만 해운사, 조선사 등 육상에서 선박 데이터를 공유하고 안정적으로 통신할 수 있도록 보안 기술 등을 제공합니다. 특히 항만 물류 처리 속도에 맞춰 선적, 하역을 적시에 처리하도록 선박이 운행 속도를 스스로 조절하고 항만에 접근하는 선박 정보를 실시간으로 제공해보다 안전하게 항해가 가능해지는 등 자율운항 선박 구현에 꼭 필요한 표준입니다. 이번 표준은 한국조선해양기자재연구원이 개발을 주도하였으며 이상훈 국가기술표준원장은 우리 조선 산업의 경쟁력을 더욱 강화해 고부가 가치 미래 선박 시장을 선도해 나갈 수 있도록 이 분야의 국제표준화를 적극 지원하겠다며 확실한 지원 사격을 약속하였습니다. 현재 한국은 조선업에서 일 위를 굳건히 지키고 있지만 앞으로 새로운 먹거리인 스마트 선박의 시장에서도 세계 일 위로 세계를 앞에서 이끌어 나가기를 바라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한홍익이었습니다.